안녕하세요. 프로토픽스터 프로토TV입니다. 프로토85회차. 자, 이번 회차 한 조합을 공유하겠습니다. 오늘도 지금 갈 게 굉장히 많은데 어제 그래도 한 조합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 살아가는 조합도 있고 어제 들어왔는 조합이 이겁니다. 예. 헬라스 베로나 역배에다가 에버턴 승 5.1배당 일단 들어왔고 살아가는 조합도 있습니다. 오늘도 조합을 지금 짧게 많은데 오늘은 근데 이게 픽을 받으시는 분들이 폴더수를 좀 줄이는 것도 그렇지만 한 세 조합으로 이렇게 좀 하라 그래서 좀 세 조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조합이 좀 많이 가거든요. 많이 가는 게 돈도 많이 먹고 딸 때는 좀 크게 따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 유벤투스하고 첼시가 좀 좋아 보이네요. 첼시 승 2.5배 나오거든요. 삼프도리아도 이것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. 뭐 어쨌든 오늘 갈 게 많은데 유벤투스하고 첼시도 있고 뭐 여러가지 조합 오늘 넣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한 조합은 공유하겠습니다. 프로토 85회차는 이렇게 한 조합 끝내겠습니다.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.